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주님의 돌보심 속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나기를 기도합니다. 아이들이 주님의 말씀을 통해 지혜와 사랑을 배우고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주님께서 이 아이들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보호와 축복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담장을 넘는 교회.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이사야 54장 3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담장이 뭔지 알고 있나요? 담장은 우리 집을 둘러싸고 있는 벽과 같은 거예요. 담장은 우리를 보호해 주기도 하지만 가끔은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막기도 해요. 우리 교회도 담장 안에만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잘 할 수 없을 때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담장을 넘어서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라. 하나님은 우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오늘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려고 노력한 사도 바울을 통하여 어떻게 담장을 넘는 교회가 될 수 있는지 알 수 있기를 소망해요. 예수님을 믿었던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고 있어요. 특히 복음을 전하러 떠나는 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성도들의 기도를 받고 교회의 담장과 나라와 나라 사이의 담장을 넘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기 위하여 바나바와 함께 길을 떠났어요. 바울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알고 있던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바울에게 이방인, 즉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도 내 사랑을 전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의 담장을 넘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셔요 라고 말하며 담장을 넓혀갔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랑을 여러 지역을 다니며 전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울이 고린도라는 도시에 갔을 때였어요. 고린도는 아주 큰 도시였지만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몰랐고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놀리거나 괴롭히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바울은 매일 하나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처음엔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했지만 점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어요. 바울이 전한 메시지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는 복음을 전한 거예요. 시간이 지나자 고린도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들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했죠. 심지어 고린도에 큰 교회가 세워졌어요. 이렇게 바울은 곳곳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사역에 쓰임받았어요. 이 모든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힘 덕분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바울에게 용기와 믿음을 주셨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셨거든요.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담장을 넘어 복음을 전하게 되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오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담장 안에만 머물기보다 교회의 담장을 넘어서 이 넓은 땅에, 이 넓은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을 원하세요. 우리 영복교회 미취학부 친구들도 교회의 담장을 넘어 교회 밖에서도 믿음을 보여 더 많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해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거예요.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힘을 얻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해요. 그렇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아가는 그 비전에 쓰임받을 수 있는 담장을 넘는 좋은 영복교회 미취학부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의 담장을 넘어 세상에서 예수님을 증거하였던 제자들처럼 교회 밖에서도 믿음의 친구들이 되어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